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토요일인데 지금 아침부터 일정이 있어서 <clears throat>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 이거는 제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비타민을 그냥 담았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나갔어. 여기는 제가 다니는 동네 수영장입니다. 자, 저는 수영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일하러 갈 건데 지금 의류 매장으로 출근을 하는 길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한 만학도 간호사의 등에 떠밀려서 간호학과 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간호사 선생님이 지금 한 종합병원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보고 웨이팅하는 동안 같이 일하자고 해가지고 아마 화요일쯤에 면접을 보러 갈 것 같고 수요일날 어 바로 투입을 할 것 같은데 어 내시경 관련해서 업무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거는 좀 더 주 오 일로 그 내시경실에서 일을 하게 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병원에서 일하고 주말 내내 이제 의류 매장에서 일하고 이러려고 하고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영을 너무 열심히 해서 지금 다리 힘이 없습니다. 심지어 에스컬레이터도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 키는데 머리냐. 어, 지금 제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신상이 좀 많아졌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 했는데? 지정키 우리 거로 바꿔야 되는데 기존에 있었던 거 편집 눌러 편집. 음, 이쁘지 않아요?
제품이 뭐가 몇 개 남았고 몇 개 남았는지를 알아야 돼요. 계속 막 이렇게 근무하면 그게 이제 재고 수량을 어느 정도 파악이 되는데, 저는 이제 가끔 오기 때문에 그래서 맨날 이제 어떤 건 다 나왔고 저번 주에 있을 때는 있었는데 어떤 건 없고 막 이러니까 또 새로 생긴 부분도 있고, 그래서 대충 수량 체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좀 어려운 게 이월 상품인지 신상품인지 항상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가끔 오다 보니까 제가 새로운 거 보면 항상 신상품인 줄 알잖아요. 근데 이월 상품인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것도 꼼꼼하게 메모를 해서 판매를 해야 합니다. 이것도 같이 해드릴까요?
이거는 예, 얼마예요?
이거는 칠만 천육백 원이요?
칠만
혹시 포인트 번호 있을까요? 그 아래에서 쓰고 오셨나요? 딴 데서도? 아, 그쵸.
아니요, 안 써졌어요.
여기도 안 되네요.
아, 그냥 행사 매장 행사하는 건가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십사만 구천육백 원 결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이걸로 할게요.
네. 할부는 어떻게 드릴까요? 만약에 교환 원하시면 영수증 지참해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삼십이. 이 뒤 지프는 이번에 올해 신상입니다. 친구가 입으라 줬습니다. 봉투는요? 봉투 필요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기 옆에는 오천구백 원짜리 티셔츠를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너무 비싸요. 봉투는 따로 필요하신가요? 네. 혹시 포인트 번호 있을까요? 바람막이는 여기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온입니다. 자, 오늘 날짜는 이십육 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옆에 이게 제가 다니는 병원이거든요. 근데 약국 위에 사무실이 있다는데, 아, 여기 있다. 일단 삼 층으로 올라가겠으니까. 자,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화 한번 달라고 하셨으니까. 어, 안녕하세요. 여기 사무실 앞에 왔습니다. 삼 층에. 네.
자, 저는 커피를 사고 출근합니다. 면접을 다 끝나고 지금 병, 어, 뭐야, 의료매장에 도착을 했는데 면접은 그냥 형식이었어요. 왜 입사하고 싶은지, 언제까지 일할 수 있는지, 언제부터 나올 수 있는지, 급여는 이 정도다, 괜찮냐 그래서 시작해가지고 아마 내일부터 출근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아는 지인 선생님 만나서 어, 병원 투어를 시켜줬는데 생각보다 엄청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종합병원이라고 하는데 종합병원 치고는 좀 작은 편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일 것 같습니다. 음. 안녕 여러분, 가온입니다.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을 하고 집에 가는 길인데 일단 저희 병원은 내시경실인데 내시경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니, 우리 의사분들도 내, 그 내시경 건수가 진짜 많은 병원이라고 하시는데 와 진짜 있잖아요. 점심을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와 점심시간을 난 두 시 넘어서 있잖아요. 잠깐 먹고 왔어요. 와, 그 난 솔직히 왜 그만두는지 진짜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딜 제가 호텔에서 다녔을 때나 어디 막 이제 병원을 이제 원무과로 다녔어도 하루만 하고 하루 만에 그만두신 분들이 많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건 어느 직장이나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간호사가 그렇다고 하길래 솔직히 뭐 어느 직장이나 똑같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 오늘 첫날 하고 나서 그만둘 뻔했어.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힘든 만큼 배울 게 많겠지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지인 선생님은 저한테 어떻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솔직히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어요. 태움 그런 것도 모르겠고 일단 너무 잘 가르쳐주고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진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내시경을 하다 보니까 내시경 줄을 놓고 biopsy 말을 해요, 저희가. 근데 이제 간호사들이 이제 biopsy 해주세요 라고 한 부분에서 저희가 지금 딱 그걸 찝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그 찝는 게 미숙해가지고 너무 세게 찝거나 너무 약하게 잡거나 이러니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가지고 어, 한 번 해봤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부터 혼자 해야 된다고 하길래 일단은 일 대일로 보통 위내시경 드러나고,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처음에만 도와주고 그 다음에 의사가 쭉 하고, 뭐 이제 뭐 일단은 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진짜. 거기다 마킹을 해야 되거든요. 아, 오늘 수영도 가야 됩니다.
내시경을 삽입한 후 목구멍을 통해 식도를 따라 내려가면서 식도의
아, 너무 피곤하다. 심지어 어제 첫 출근했을 때 <laughs> 수영도 갔다 오고 열두 시 넘어서 자고 여섯 시에 일어나고 너무 잠이 부족하고 배고픕니다. 어, 그래. 약간 실습한다고 생각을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몇 시지? 여덟 시까지 가. 여덟 시까지 가야 하는데 십 분 남았습니다. 안녕. 저는 퇴근을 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와, 그래도, 그래도 어제 해봤다고 오늘 그래도 독립해가지고 혼자서 잘 하고 있습니다. 진짜 어, 혼자 이제 제가 이제 고개를 아무래도 내시경 하다 보다 잡고 있잖아요. 그래 프로포폴이 들어가도 막 움직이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막 진짜 소리를 질러서 도와주세요 막 이래야 돼요. 하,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입이 트인 것 같아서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이옵시도 잘 뜯기는 것 같고, 근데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지 그 의사별로 스타일도 너무 다르고, 그리고 말이 일단 잘 안 들려요. 그래서 뭐라고요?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다리가 아픕니다. 하도 서 있었더니 그래도 한 구십 명? 내시경에 이렇게 사람이 많나?